국방뉴스 특별기획 정통해야 따른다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 부사관으로서 반드시 갖춰야 할 자격 중 하나가 바로 병 기본훈련의 교관인데요.
병 기본훈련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크레모아를 설치하고 심폐소생술을 숙달하는 후보생들의 모습 함께 보겠습니다. 강경일 상사입니다.
교관을 따라 산길을 이동하는 후보생들. 오늘은 크레모아를 직접 설치해서 폭파까지 이어지는 장애물 훈련입니다. 먼저 크레모아를 격발하는 장치부터 꼼꼼하게 점검하고 조심조심 도전선을 크레모아와 연결해 조준까지 마치면 준비 완료. 이제 폭파만 성공하면 되겠는데요. 처음 해본 실습인데 모두 폭파에 성공했네요. 다음은 피해갈 수 없는 평가 시간.
휴대주머니에 있는 품목들을 꺼내어서 육안으로 확인을 합니다.
뭐냐고 그러니까.
지뢰 몸통의 외관을 확인합니다.
2단계.
그 격발기와 검전기를 연결하여 그 연결이 되어 그 불빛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고
설치 절차를 잘 설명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교관의 표정은 그리 밝지 못하네요.
조준 다 하고 도전선이랑 뇌관이랑 그때 연결했잖아. 기억나 안 나?
아, 그렇습니다.
맞지? 기억나지?
그렇습니다.
순서 미준수했지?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렇습니다.
불합격이야.
알겠습니다.
들어.
설치하는 과정에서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실수를 했기 때문에 현재 과목에서는 불합격을 하고 나중에 재평가를 봐서 다시 실시해야 합니다.
크레모아는 설치하는 과정에서 조금만 실수해도 사고로 직결되는 만큼 평가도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대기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 후보생은 설치하는 모습부터가 다른데요.
예, 이걸로 이제 제가 이제 지뢰를 설치할 수도 있고 또 야전 가서 이제 부대원들을 가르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배운 만큼 야전에서 큰 활약을 기대해도 되겠죠? 계속해서 구급법 평가 현장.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실제 환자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심폐소생술 평가를 하고 있군요.
만약 제가 인명구조를 해야 될 상황이 발생했으면 그때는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게 이렇게 가야 돼요. 이 상태에서 이거 올리고 이렇게.
여기는 서로 레슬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수 운반법 중에 어깨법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네, 환자 운반법을 연습하고 있었군요. 계속해서 평가가 진행되고 환자가 무거워 무척이나 힘들어 보이는 후보생, 합격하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내리세요. 76번은 어깨법 재평가 받습니다. 알겠죠?
예. 상대를 들 때 상대에 끼고 지렛대 원리로 들어야 되는데 그걸 좀 더 잘 이용해가지고 좀 완벽하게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실패를 통해 교훈을 얻게 됩니다. 이 후보생은 환자를 거뜬히 들고 있는데요.
먼저 저희 부하들이나 전우들이 이렇게 응급한 상황에 처하게 되면 좀 침착하고 제가 먼저 나서서 의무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을 신속하게 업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실제 환자가 발생되면은 나 혼자서 환자를 운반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차후에 반복적인 숙달을 해야만 이러한 어깨법, 어기법이 원활히 적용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배우는 과정은 험난하고 쉽지 않지만 병기본 훈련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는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군의 미래가 밝아 보입니다. 계속되는 평가에 긴장을 늦출 수 없는 후보생들. 합격을 위해서라면 잠자는 것까지도 잊은 것 같네요. 정통해야 따른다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